을지대 치위생학과 하면 믿고 맡긴다는 증표. 막학기 취업 걱정 전혀 없이 병원으로 바로 출근했습니다. 을지대학교 치위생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이대목동병원 주임치과위생사 및 대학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치과위생사 박지은입니다. 을지대의 학문적 전문성과 풍부한 실습 경험 덕분에 현장에서 어, 전문 치과위생사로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대외적으로는 대한치과위생사협회 경기도회 부회장으로 활동하며 치과 임상, 보건, 산업계에서 자랑스러운 을지대학교 치위생학과 동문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보건의료 분야에서 든든한 백은 을지대학교입니다. 을지대학교에서 전문 교육을 받고 사회에 첫 걸음을 내딛었을 때 을지대학교 동문들은 여러분들의 뒤에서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. 을지의 이름으로 동지애와 앞으로 나아갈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십 년차 전문 치과위생사 선배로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을지대학교가 함께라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 뭐든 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든든한 백은 을지대학교입니다.